네, 제가 요즘에 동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요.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죄송하고 그동안 다른 분들 영상도 많이 보고 그리고 뭐 만들지 생각도 했어요. 또 제가 못 만들거나 별로 안 예쁜 거 그리고 조회수 낮은 거는 동영상을 삭제를 했어요. 그래서 동영상 43개에서 18개로 삭제했어요. <clears throat> 그랬는데요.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동영상 맨 아래로 가서 댓글을 달아주세요. 뭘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달아주시면 되고요. 그냥 음식 이름만 달아주셔도 좋아요. 네, 오늘은 송편을 만들어 볼 건데요. 곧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제가 지금 찍은 날짜는 9월 5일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곧 있으면 추석이어서 송편 만들기를 찍으려고요. 준비물은요, 이건 천사점토인데요. <clears throat> 천사점토를 한 이 정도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크기에 따라서 송편의 크기에 따라서 다른데요. 저는 이 정도로 할 거예요. 하나당 크기는 저는 한 이 정도 할 거라서요. 오늘은 엄청 작게 만들 거예요. 좀 많이 작긴 해요. 이만큼 준비해 주시고요. 또 하고 싶으신 색깔 있으시면 그 색깔에 따라 물감도 준비해 주세요. 일단 노란색은 꼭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초록색하고 흰색하고 또 분홍색 이렇게 할 거라서 그만큼 저랑 똑같이 하실 분들은 그만큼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먼저 크기를 나눌게요. 개수를. 만약에 좀 밖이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려요. 아직 그렇게 어두운 저녁이 아니라서 저희 가족들이 아직 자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밖이 시끄럽다면 양해 부탁드려요. 안에 무슨 녹두 같은 거 들어있잖아요. 콩, 깨나 다른 거 들어있는 집도 있지만 녹두 같은 게 들어있기도 하기 때문에 이만큼은 남길게요, 제가. 이만큼 남길게요. 일단 이거 개수를 보면은 8개예요. 한 색깔당 2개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분홍색, 노란색, 초록색, 또 흰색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색깔에 따라 염색을 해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다시 하나로 합쳐서 했어요. 일단 이렇게 다시 2개씩으로 만들게요. 이거는 진한 노란색으로 해야 되는데 잘 안 돼서요. 그리고 또 이거를 녹조로 준비하려면 노란색으로 염색해주세요. 네, 저는 이 노란 약간 레몬색 같은 색과 좀 비교가 되기 위해서 좀 노란색보다 좀 더 진한 개나리색으로 염색을 했어요. 이제 이거를 일단 먼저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게 작으니까 엄청 작게 넣었어요. 이렇게 넣으시고 녹두가 안 보이게 이렇게 좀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일단 동그랗게 해주시고 그릇에 올려놓을 땐 안 보이게 해주세요. 좀 다이아몬드 모형 비슷하게 만들어주세요. 크기가 작아서 이렇게 손으로 만들어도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저보다 크게 키 크신 분들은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제 그릇을 가져와 볼게요. 네, 그릇 준비했고요. 저는 붙일 거니까 붙일 분들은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 아니실 분들은 그냥 담아주시거나 그냥 올려주셔도 돼요. 저는 떨어지기 때문에 붙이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목공풀을 발랐고요. 이제 올려주세요, 떡들을. 일단 저는 이렇게 못한 거부터 밑으로 올렸어요. 잘한 거를 위에다가 올릴 거기 때문에 잠시만요. 이게 좀 갈라져서. 그리고 칼을 준비해주세요. 안에 녹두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일부러 녹두도 넣은 건데요. 아니면은 모르니까 안 넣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넣었어요. 이렇게 잘라서 좀 이렇게는 아니지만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녹두는 초록색이랑 분홍색 그리고 흰색이 제일 잘 보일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여기에도 또 목공풀을 따야겠어요. 일단 놀 자리에만 딸게요. 마지막으로 흰색이 제일 잘 보이네요. 약간 삶은 계란 같기도 한데 잠시만요. 다시 담을게요. 네, 이렇게 담았고요. 몇 개는 그냥 흰색 쟁반에다가 했어요. 이거는 완성샷도 같이 한 거예요. 제가 다음에는 더 예쁘게 완성샷 해서 보여드릴게요. 송편만들기 끝났고요. 그럼 오늘도 저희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